2, 2, 2, 2, 2, 2, 2, 2.
이 나오기 힘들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윤지 꽂아봐.
아, 열.
이거 어떻게 요리 1, 2, 3, 4, 5, 6, 7,
나와. 1, 2, 3, 4.
윤지 잘하네.
오.
오.
아,
엄마랑 해보자.
누나 여기서. 아, 여기 안 된다니까.
하나씩. 우와, 하나씩 톡톡톡.
이거 그냥 놓고 분리해주는데?
오!
괜찮아.
우와.
많이, 많이 깨졌는데 괜찮아.
너 현금 네 칸이면은,
우와. 엄마도 해볼게.
1등으로 가세요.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미 하나 나왔어.
엄마 가운데 거 뽕.
그러면 이거 한 개 더 있어?
모르겠어.
아이고, 펭귄 쓰러졌다. 펭귄을 떨어뜨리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
1, 2.
어이구, 잘한다. 윤지 와야 해야지. 자, 해. 받아.
네, 하나 더야. 아니.
자, 옳지. 밀어요. 엄마한테 밀어, 밀어. 너무 빨라. 윤지 너무 빨라. 오, 오, 윤지 꼬린, 꼬린.
오!
꼬린. 아이고, 신나.
오, 근데
한 두 번 하면 끝날 것 같아.
아, 졌어! 아, 다시 한 번 더.
오.
아, 예! 아, 뭐야? 어딨어? 안 돼. 오, 아! 졌어! 윤지, 윤지, 이겼다. 다시.
가.
아니.
아니, 순서 지켜야지.
아니, 그럼 너네가 시키면.
응, 다시. 엄마 초코 아이스크림 줄 거야?
아, 넌 하고 그냥 나 할게.
어? 안 빠지네. 다시 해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나지, 그럼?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도훈아, 너.
엄마, 그럼 들어. 자, 엄마 알려줄게. 자,
오, 오.
우선 초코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딸깍했지?
순서는 하나도 안 되네, 그러면?
내가
그 다음 윤지 있는 데다 놓고 요거 하얀색 버튼을 눌러. 짠! <gasps> 고맙습니다. 냠냠냠냠냠.
안 돼.
요번에 이제 윤지 어떤 아이스크림
이거 내가 잡아.
어, 도훈아, 너.
원하세요? 골라보세요. 무슨 맛 아이스크림 줄까요?
우와. 오.
오케이, 우리 거.
그거?
아니야.
그러면은 요거 가장 비슷한 딸기 바닐라 아이스크림 요걸로 할까요? 윤지 요걸로 할까요?
아니야.
아니. 이거였어, 이거였어.
그거? 그거는 어떤 거랑 가장 비슷할까?
이거였어, 이거였어. 오케이, 그럼 이걸로 할게.
요걸로 할까요? 레몬 맛?
이거랑 이거야.
레몬? 오케이. 자, 이거 들고 있어.
이거랑 이거야.
알고 있었어, 아빠도.
못 찾대요.
먹으세요.
아니!
아우샤. 냠냠. 아, 맛있어.
아니, 원래 알고 있었다니까? 하나 둘 더?
잘했어요.
아, 재우야, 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방 짜증나.
<gasps> 두 개씩이나.
아니야.
오, 바나나.
그냥 알려줘서 되는 거지, 왜?
빼고, 이제. 와, 엄마 이제 오렌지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니, 여기.
먹고 싶네요.
아니면 왜 했어?
오, 이건.
초코 줄 거야?
가까이 있다.
아니야!
아,
이거야.
왜 나왔었어?
옳지.
이거?
그 다음, 과자. 여기, 윤지 콘 과자.
몇 개야?
응?
지고 있는데?
여기다 해야지.
1, 2, 3, 4, 5, 6, 7, 8, 9, 10, 11.
내가 어디였더라?
내가 봤을 땐 이거 두 개야.
아직 안 나왔네?
뭐야? 어.
아직 안 나왔는데. 그냥 뺄 거야? <laughs> 윤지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아,
둘? 2,000원이에요? 오, 싸게 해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200만 원 아니에요?
200만 원 너무 비싼데요? 암냠냠.
이제 내 거.
고마워요. <laughs>